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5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선교 열정의 회복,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3차 전도 여행을 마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방문한 에베소, 두로, 가이사랴 등에 있었던 몇몇 성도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당하여 로마로 압송될 것이라는 성령의 경고를 듣고 바울에게 가지 말라고 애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죽음도 각오하였음을 밝히고 오히려 자신을 만류하는 성도를 위로하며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결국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붙잡혀 로마로 압송되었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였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하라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은 선교와 복음 전파에 대한 열정을 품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 많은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교와 복음 전파에 무심했던 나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